네, 쭈니랜드가 오늘 첫 영, 이천이십사 년 첫 영상이자 이천이십사 년 첫 영상이자 쭈니랜드의 거의 첫 영상이 되, 될지도 모르는 이 영상을 찍습니다. 그리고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쭈니랜드입니다. 자, 진짜로 인사드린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이거 깨, 깰 거예요. 이 타워 뭔지 아시죠? 예, 영상 보니까 유튜버분들 많이 이런 이 타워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도 껴봐야겠다 생각으로 했는데 영상, 영상이니까 뭔가 또 긴장되고 그래요. 그래서 긴장되지만 그거 이기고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. 응원해 주실 수 있죠? 제가 이번에 이 타워 깨는 순간 여러분께 그 공약을 걸겠습니다. 진짜 도어즈 가보, 도어즈 다음 영상 때 해볼 거고요. 구독자 열 명, 조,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. 구독자 열 명 목표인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미, 저도 인기 많아진 미스터비스트처럼 인기 많아진 유튜버처럼 할 테니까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 이렇게 점프해주고요. 저 이번에 점프 오십 번만 쓸게요. 한 번만. 자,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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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투명길 있어요. 여기도 많이 떨어지거든요, 제가. 자, 갑니다. 여기, 오우! 오우야. 자, 갑니다. 오, 여기 스프링이죠? 점, 점프 안 쓰고요. 어쩔 수 없이 점프. 여기도. 여긴 어차피 가까운 곳이라서. 자, 잠시만. 자, 자, 잠시만요. 야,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요. 자, 점프, 점프. 여기 가줄게요. 오우야. 자, 여기는 걸어가줘야죠. 뭔가 떨어질 것 같지만 안 떨어지네. 그런 느낌이에요, 현재요.
진짜, 아, 이거 너무 진짜 어렵게 깼던 겨, 경험이 있는데요. 야, 이제 좀 많이 왔어요. 기, 자, 여기서 진짜 오십 점프까지는 써야, 오십 점, 오십 개는 써야 되거든요. 여기 사라지는 블럭. 점프, 점프. 여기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요. 여기서 점프 안, 어떤 분들은 점프 써줘요. 여긴 어쩔 수 없이 이렇게, 여긴 어쩌, 핸드폰 이렇게, 핸드폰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여긴 어쩔 수 없이 점프. 오, 이건 점프. 오, 이거 오십 점프 써야 되는데 어떡하죠? 와, 우와, 제발. 야, 이거 가능하죠? 오십 점프 깬 거죠? 깼다! 여러분, 이거 오십 점프, 점프 남기고 깼는데요. 여러분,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분도 이거 진짜 제 약속 지키셨으니 여러분도 약속 지키세요. 네, 그럼 빠염.